네. 자, 여기에서 이제 중둔근의 모터 포인트. 자, 보세요. 대둔근은 여기 장골연 앞, 이제 뒤쪽이라고 할게요. 뒤쪽 삼분의 일 지점에서부터 천골, 미골, 꼬리뼈 있는 그쪽까지 이렇게 쭉 해서 전체 이제 골반을 덮어주면서 여기 대퇴골 쪽에 붙어요. 옆으로 이렇게 감싸듯이. 그래서 이제 얘가 오므렸다, 펴졌다. 그러니까 신전을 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뭐 수축을 했다가 다시 신전을 했다가 그렇게 하면서 이제 움직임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둔근의 모터 포인트. 중둔근의 모터 포인트는 이 전체 중둔근을 관장하는 신경점 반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압통점 관련해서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압통점, 중둔근의 압통점입니다. 중둔근 압통점이 일, 이, 삼. 일 압통점, 이 압통점, 삼 압통점. 압통점을 이렇게 구분하는 거는 압통점 발생 지점에 따라서 통증의 양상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까요? 자, 일 압통점과 방사통 어디입니까? 자, 천골과 장골이 만나는 부분에 일 압통점. 이쪽에서 압통이 발발했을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엉덩이 전체, 그리고 천골, 그리고 장골 쪽 이 부분이 이제 전체 통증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압통점 두 번째는 이제 중둔근 중앙부에 이제 압통이 발생, 이제 압통점이 활성화되어 있을 경우, <clears throat> 그거는 이제 엉덩이 중앙, 엉덩이 중앙을 타고 이렇게 허벅지 뒤쪽으로 이렇게 통증이 살짝 내려가죠. 허벅지 뒤쪽 살짝. 근데 무릎을 넘어가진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엉덩이와 그 뭐지? 아까 대퇴골두 있었죠? 그 대퇴골두를 타고 이렇게 이 방향으로 전진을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냥 이제 이해하시기가 훨씬 쉽겠죠. 자, 그리고 삼 번, 삼 번 압통점입니다. 삼 번 압통점이 이, 이렇게 됐을 때, 자, 어디죠? 엉치 부분. 허리 엉치 부분, 그 다음에 천자, 천골 부분. 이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옆구리까지 뒤쪽으로 살짝 퍼지는 느낌이 들지요. 근데 옆구리, 잠깐만요. 제삼 압통점. 천장관절 부근의 장골릉 근처에 생기고 장골릉을 따라 하부 요추부와 천골 위 양측의 통증이 방사됩니다.
자, 다음에 그러면 대둔근 통증일 때 양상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둔근, gluteus maximus, swimmer's nemesis. 이렇게 수영하는 사람들에게 많이 발병하는 그런 어, 부위라고 합니다. 수영을 하면 뒷발차기 많이 하죠. 다리를 무릎을 쭉 펴고 발차기를 많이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제 무리가 가면서 통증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중요한 거는 이제 대동, 대둔근의 압통점은 일, 이, 삼. 중둔근은 이렇게 장골능 근처에 이렇게 일, 이, 삼 있었다면 대둔근은 청, 이렇게 장골이 끝나는 부분, 그 다음에 천골, 자, 여기 가운데 부분, 가운데 부분과 그 다음에 꼬리뼈 바로 옆 부분이죠. 꼬리뼈 옆 부분, 미골 옆 부분, 그리고 거기에서 좀 더 바깥쪽으로 나와 있는 부분. 이렇게 일, 이, 삼 압통점이 있습니다. 자, 일 번 압통점 때는 천장과 외측 압통점에 위치하고 방사통은 어, 둔부 주름을 따라서 볼까요? 그림으로. 자, 중둔근하고 통증의 양상이 약간 다릅니다. 자, 여기가 대둔근의 제일 압통점이었습니다. 대둔근 제일 압통점 이 부분이죠. 천골, 삼각형 천골하고 장골 끝부분, 여기 만나는 부분. 자, 여기에 이제 압통점이 발생하면, 근데 이제 표층이라는 거 대둔근이기 때문에 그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천골과 장골이 만나는 요 부분에 이제 아픔 통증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리고 자, 엉덩이 끝부분, 우리가 의자에 앉을 때 이렇게 그 좌골조면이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뼈가 의자에 만나는 부분 있죠. 그리고 gluteus 엉덩이 주름이 이렇게 잡히는 부분, 그냥 평면상으로 봤을 때는 요렇게 통증이 분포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압통점. 두 번째 압통점이 어디였죠? 아, 여기 아랫부분 하단부에 그 의자에 닿는 부분이죠. 의자에 닿는 부분. 그쪽이 이제 제, 어, 대둔근의 제이 압통점입니다. 그 뭐지? 이렇게 그냥 평면으로 봤을 때는 엉덩이 주름 있는 부분에서 가운데 부분, 요, 요 언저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clears throat> 이때는 이제 대둔근 전체에 통증이 이제 있습니다. 대둔근 전체에 통증이 있고, 그 중에서도 요렇게 앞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이 좀 더 통증이 강하게 나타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미골통.
자, 꼬리뼈가 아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꼬리뼈 아시죠? 꼬리뼈. 꼬리뼈가 아픈 것 같은 느낌이 들고 탁 요 부분에만 통증이 모여 있습니다. 요 부분에만 통증이 딱 모여 있다는 것은 그 부분에 압통점을 잘 찾아서 해결을 해주면 통증이 완화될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아까 그 소둔근 말씀드렸죠. 세 번째 gluteus minimus. Gluteus minimus에 대해서 압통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오늘 첫 시간이라 겁나 산만하네요. <laughs> 자, 이게 지금 이 책이 지금 이렇게 제게 이게 사본이죠. 근데 제가 이 책을 뭐 이렇게 여러 군데서 보려고 약간 이제 제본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즘 어, 원본이 어, 솔, 어, 단종됐어요. 한마디로. 그래서 그 저도 이제 막 이사하는 과정에 책을 분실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가지고 있는 책이 이 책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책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원서, 원서 나오면 원서 사서 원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소둔근 gluteus minimus pseudosciatica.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Pseudosciatica. 자, 이거는 방사통입니다. 방사통. 막 걸을 때, 자, 통증의 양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소둔근의 신경점 거의 이제 요 부분에 있지요. 자, 이제 한번 보시고, 자, 증상. 보행 중에 통증이 심해서 절룩거린다. Limping gait라고 합니다. 이거 허리도 아프고 다리까지 저리는 증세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픈 쪽으로 누우면 그 시-, 통증이 더 심해져 가지고 잠을 못, 못 이룰 정도로 아픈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소둔근 중에서도 앞부분, 앞부분, 앞부분 쪽에 이제 통증이 이제 압통점이 활성화되면 어, 앉았다 일어날 때 통증이 심해서 잘 일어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앞쪽에 전섬유라고 하죠. 이쪽에 압통점이 활성화됐을 경우 방사통이 둔부의 하외측부, 외측 대퇴부, 그러니까 다리 바깥쪽을 타고 내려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살짝 구분해야 될 것이 이게 비골까지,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아랫다리, 아랫다리 옆라인까지는 가는데 발목 아래로는 통증이 내려가지 않는다. 이거는 이제 진단을 할 때 중요한 사인이기 때문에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발목 앞으로는 잘 내려가지 않는다. 그리고 제사, 오 요추 추간판 탈출증과 유사한 증상을 보인다. 제사, 오 요추 추간판 탈출증이란 사 번, 오 번 사이에 있는 디스크 이상 시 발생하는 통증, 그것, 그것과 동일한 증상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자, 이럴 때는 이게 소둔근에서 발생하는 압, 활성화된 압통점 때문에 이렇게 디스크 증세를 보이는지 아니면은 진짜 허리 디스크 때문에 통증이 발생하는 건지 그거를 이제 검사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거는 선생님들께 의뢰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죠. 소둔근 압통점. 여기가 전부예요. Anterior, 앞 사이드죠. 여기가 다리 앞쪽에 더 가깝죠. 여기 전부. 얘가, 얘가 그 pseudosciatica의 원인이라는 겁니다. 이쪽 통증이 활성화되었을 경우. 근데 이게 뭐냐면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뭐지 몸의 밸런스가 안 맞을 때, 그리고 이제 내측이 좀 약간 뭐랄까 내측보다는 외측으로 체중 분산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 이제 그런 것들이 되게 이제 습관화되고 만성화되고 또 이제 그쪽으로 이제 더 힘을 많이 쓰게 되죠. 뭐를 하든지. 자, 그럴 때 이제 이쪽에 taut band가 형성되고 여러 가지 이제 사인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심한 통증으로 가기 전까지 그 어떤 부분이 활성화되는지 잘 아시고 이 부분을 잘 케어해 주시면 훨씬 더 편안한 일상을, 일상생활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야, 보실까요? 자, 통증의 양상, 소둔근, 자자자. 어떻게 보면 대중 소둔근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중둔근 그리고 소둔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왜 중요하냐면 대중근, 소둔근 이거에 대한 진단을 가리지 않고 그냥 이거를 단주, 단순히 이제 어떻게 보면 근육의 문제가 나중에 어, 뼈와 관절의 문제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일차원적인 근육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그다음에 뭐 근육 이제 문제가 있는 부분을 해결하고 압통점을 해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근육의 기능을 정상화시키고 그래서 이제 만통, 만성 통증을 제거하고 이렇게 이제 그 압통 이제 활성화된 압통점 그 원인 부위를 제거했을 때 통증 양상이 어떻게 변화해 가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사실은 다 생략해 버리고 그냥 이제 예를 들어서 어 그냥 딱 보고 디스크 증세가 있으면 그냥 이제 그거부터 보이는 거부터 바로 해가지고 수술까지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연부 조직이나 이런 부분의 밸런스랑 그 어떤 퍼센티지, 정상화, 그 정상화 퍼센티지가 낮으면 결국은 그렇게 큰 효과를 장기적으로 보기가 조금 애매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일 차적인 문제들이 먼저 해결이 되어야지 이거를 이제 정말 수술에 들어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자연적인 방식으로 해결을 할 수 있는 것인지 그렇게 접근을 할 수 있고, 몸에 칼을 대는 것 자체가 일단은 조금 굉장히 어, 어, 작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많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소둔근 전섬유, 전섬유의 압통점 어떻게 가느냐? 다리 외측을 타고 쭉 내려갑니다. 다리 외측을 타고 통증이 쭉 내려갑니다. 뭐 무릎 바깥쪽, 종아리 바깥쪽, 그리고 장딴지 바깥쪽, 허벅지 바깥쪽 다 아픕니다. 다 아파요. 그리고 엉덩이 이쪽, 엉덩이 바깥 아랫부분 이렇게 사분 이렇게 나눴을 때 사사분면, 엉덩이 사사분면 쪽도 이쪽도 통증이 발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소중, 소, 소둔근 전섬유에 통증이 있을 때는 앉아있다가 잘 일어나지 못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소등, 소둔근 후섬유, 후섬유 통증은 좀 더 뭐랄까 범위는 범위로 봤을 때는 조금 더 넓게 퍼진다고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소둔근 후섬유에서 쭉 타고 좌골조면, 엉덩이, 우리가 의자 앉을 때 만나는 부분, 그 부분을 타고 허벅지 중앙에서 약간 바깥쪽인데 종아리까지 이렇게 통증이 번져나갑니다. 방사된다는 거죠. 자, 원인은 이 부분인데 이렇게 통증이 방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종아리가 땡기고 아파요 라고 할 때 이 부분까지 꼭 치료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뭐 압통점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잠깐만요. 아까 이게 뭐였지? 아, 아, 이거는 일단 나중에, 맨 나중에 하고, 자, 오늘 첫 시간이니까 좀 대충 대본도 없고 스토리보드도 없고 막 합니다. 어디 봅시다. 이렇게 일단은 통증에 대해서 약간 우리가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통증. 환자는 보통 통증이 있으면 운동이 줄어들게 됩니다. 아프니까 그 부분을 더 사용을 안 하려고 하겠죠. 이거 보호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겠죠. 자, 이러한 운동 저하가 결국은 그런데 운동 조절 이상을 야기하게 됩니다. 오히려 더 약하게 만들어서 문제를 크게, 오래 동안 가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뭔 따스물이 나온다냐?
자, 운동 조절 이상이 초래되면 결국 자세의 이상이나 작업 환경에서 오는 아니야!
이상하네. 뭔 불 물러나냐?
근육의 손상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이때 기능적으로 완전하게 회복하지 않으면 결국 만성통증이 재발하고 또 재발하는 악순환을 반복하게 됩니다. 만약 기능 회복을 제쳐주고 통증 완화만을 아 내가 따스물 쓰려고 조금 아까 쬐끔 틀었어.
불 안 올려놔서 뭔 따스물이 나와?
쬐끔 따스물 쓰려고.
뭐?
아니야 아니야.
빨래, 아이, 거시, 따, 따스물을 나오게 해놨구만.
아니 아니라니까. 아 문 좀 닫아. 아니야. 너무 추워서 그랬어. 치료의 목표로 잡는다면 통증의 재발은 더욱 잦아지는 것이다.
아니, 거시 따, 따스물이 나와?
그러니까 통증 완화, 통증을 치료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통증을 치료한 다음에 기능 회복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맥시멈 백 퍼센트를 정해두고 그것을 향해서 거기에 근접하도록 근육의 기능을 다시 회복시켜주는 그 후속 치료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뒤에서 학교에 따스물이 나온가?
그러므로 기능 회복의 치료에 초점을 두는 것이 결국 환자의 통증을 줄이고 재발을 방지하는 길이라고 합니다. 자, 보실까요? 여기에 대한 보충 설명 드리겠습니다. 손상 부위를 움직이지 않음으로 보호하려는 기전은 급성기에는 보통 적절한 방법이다. 그러나 그러한 것이 통증 회피 행동 프로그램으로 기억되면 만성화되게 된다. 과도한 장기적인 스트레스, 두려움, 불안과 같은 비정상적인 병적인 행동은 신경근육계의 기능 조절을 통해서 행동으로 영향을 미치게 되고 변연계를 통해 생리적으로 영향을 미쳐 만성통증의 특징을 제공하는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아울러 근육의 불균형, 불균형은 자세 분석, 보행 분석, 근육 길이 검사, 주요 운동 양상의 평가 등으로 규명될 수 있다. 자세 분석은 구조적인 불균형, 골반의 경사, 견갑골의 윙잉, 골반 위치 변화, 전굴골반, 골반 회전, 근육의 비후, 근육의 위축 등으로 알아낼 수 있다. 한쪽 다리로 서게 하여 중둔근의 약화, 골반 경사도, 그리고 다른 근육의 보상작용 등을 알아낼 수 있다. 이거는 검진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행 분석은 주로 고관절의 운동성, 골반의 측방 이동의 증가, 보상작용으로 인한 전만 과도, 척추 관절의 이상을 의미하는 골반 운동의 감소 등으로 분석에 중점을 둔다. 이런 부분들은 좀 더 이제 역학적인 거가 관련이 있습니다. 자, 골, 그래서 이건 나중에 이제 근육의 움직임을 공부하는 시간에 이런 이제 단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압통점 검사 방법. 단단한 띠와 압통점을 촉진하기 위해서는 통증이 유발되기 직전의 상태가 되도록 근육을 신장시키는 것이 가장 발견하기 쉽다. 국소 연축 반응을 유발시키려면 압통점 촉진 시의 근육 길이보다 약간 적게 신장한 상태가 좋다. 근육을 검사하는 동안은 환자는 반드시 안락하고 따뜻한 상태가 되어야 하며 근육은 가장 이완된 상태가 되어야 단단한 띠와 정상적인 근육을 구별하기 쉽다. 자, 이 말씀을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이제 고무줄이 있습니다. 고무줄이나 실이 있는데 최대한 팽팽하게 당겨, 당길 만큼 당겼어요. 근데 그 사이에서 뭐 약간 그 어떤 걸로 팅 하고 자극을 줍니다. 그러면은 이게 성질에 따라서 최대한 늘어져 있는 상태는 유연성이 그만큼 감소되죠. 자, 그런 상태에서 얘, 얘한테 물리적인 압박을 주면 팅 하고 끊어져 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이제 극단적으로 설명을 한 거고요. 그러니까 그런 상태보다, 그렇게 팽팽하게 돼 있는 상태보다, 아니면 너무 쭈글쭈글쭈글쭈글쭈글 이렇게 굽혀져 있는 상태보다 적당히, 적당한 신장을 해서 어느 정도 유연성이 확보된 상태. 우리가 매뉴얼을 치료를 하거나 아니면 그 주사 치료 같은 거를 하는데, 그렇게 됐을 때에 그 압, 활성화된 압통점을 잘못 건드리지 않도록 활성화된 압통점만 겨냥해서 그 타겟해서 그것을 이제 바로 접근해서 그 부분을, 그 부분의 압통을, 압통 활성화를 해결할 수 있도록, 그러려면 어느 정도 이완된 상태여야 된다. 편안한 상태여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이제 이렇게 몸이 긴장하고 있거나 그러면은 치료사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농담을 주고받도록 합니다. 그래서 환자가 웃거나 그리고 아니면은 숨을 후 내쉬게 합니다. 숨을 후 내쉬게 하는 방법은 약간 의식적이어서 긴장을 완전히 해소하지 못하는 환자들도 경-, 종종 있는데, 내가 막 유머러스한 말을 어느 순간 툭 던지거나 뭐, 어, 오, 오늘 날씨 이랬는데 뭐 약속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가볍게 일상적인 질문을 던지면 이제 환자가 생각이 이제 거기로 이동을 하겠죠. 그러면서 이제 막 긴장이 약간 해소되고 또 이제 거기에 따라서 대답 말을 하게 되면 호흡도 편안하게 이제 마-, 보통 말하듯이 호흡도 편안하게 되므로 긴장이 이완되고 편안한 상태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능숙하고 환자를 배려하는 치료사 선생님을 만나는 것도 굉장히 조-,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오늘 다시 한번 볼까요? 자, gluteus, gluteus maximus는 이렇게 엎드린 상태에서 이렇게 촉진을 한다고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보죠. 자, 여기 커다란 장골에 여기가 천골이 있고요. Gluteus maximus가 origin이라고 합니다. 기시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라는 뜻입니다. Gluteus maximus가 origin하는 부분. 그 다음에 gluteus maximus가 정지하는 부분. 그래서 근육이 요렇게 요렇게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gluteus medius가 뼈에 이렇게 붙는 부분, origin 부분, 기시하는 부분, 여기에서 출발해서 medius가 이 장골 골두에 이렇게 붙습니다. 그 다음에 gluteus minimus는 정확하게 여기 장골 이쪽 가로 횡면으로 봤을 때는 medius 바로 아래에 minimus, 즉 소둔근이 이렇게 쭉 이제 포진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자, 소둔근, 전섬유, 후섬유. 중둔근은 어땠어요? 일, 이, 삼 압통점, 소둔근은 전부 압통점, 후부 압통점. Maximus 같은 경우는 어땠나요? 일 번 압통점, 그 다음에 coccyx 쪽, 미골 쪽, 이 번 압, 아, coccyx가 여기 삼 번 압통점이었죠? 그러면 좀 더 가운데 부분, 이렇게 둔부선에서 둔근선에서 살짝 가운데 부분, 여기가 제이 압통점. 그러니까 대둔근의 압통점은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근육 모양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Gluteus, 이제 얘네들이 수축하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수축하고 이완하면서 동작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영을 엎드린 채, 엎드린 상태에서 이제 물에서 수영을 할 때 다리가 대퇴, 대퇴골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쪽 부분에 많은 자극이 되고 운동이 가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중둔근, 자, 보시죠. 그러면 중둔근의 움직임은 어떨까요? 그냥 다리를 그냥 이제 오롯이 옆으로 움직이는 것도 이제 중둔근의 움직임을 많이 허용하는 거고, 약간 옆에서 하방, 후부로, 그러니까는 예, 약간 뒤쪽으로 그렇게 옆 뒤로 보내는 그런 움직임에도 중둔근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 얘가 오므렸다 수축했다 오므렸다 수축했다 하면서 자, 대퇴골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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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을 하면서 그 다리의 움직임이, 고관절 골반의 움직임이 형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medius, medius 아까 하나 더 있었죠? Medius 봤었고, 그 다음에 이제 medius 아래쪽에 있는 소둔근 minimus. 자, 소둔근도 여기 대둔근 옆에 붙는데요. 자, 이렇게 소둔근 전부, 전섬유, 소둔근 후섬유. 얘네들이 수축할 때 대-, 골두가 이렇게 따라 올라가겠죠? 얘네들이 팽창할 때.
자, 그리고 이렇게 대, 이제 둔부를 이루는 근육이 굉장히 중요한 거는 치료할 때 뭐 이렇게 첫 번째적으로 되게 엎드린 상태에서 이제 full body를 본다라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보는 것이 일 차적으로 검진을 해야 되는 것이 이 세 부분입니다. 이 세 부분, 왜냐면 우리가 걸을 때도 그렇고 굉장히 하중을 많이 받고 지지를 많이, 인체의 어떤 체중을 지지를 많이 하는 머슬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걸을 때, 보행할 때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관리를 잘 해주시면은 그 압통점에서 발생하는 통증으로부터 어, 자유로운 편안한 일상을 보낼 수 있을 것이. <laughs> 어머, 이상해. 아, 그다음에 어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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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이건 뭐지? 아하, piriformis, piriformis, piri가 아니라 piri. 자, 여기는 옆라인이죠. 소둔근. 아까 소둔근 옆라인으로 봤을 때. 그래서 대퇴골 라인과 소둔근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게 소둔근이고요. 이렇게 소둔근, 전섬유, 후섬유, 그 다음에 대퇴골두를 향해서 그래서 다리 옆 라인으로 쭉 내려간다. 이렇게 통증의 양상을 만들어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마지막으로 플러스해서 하나 더 알아두시면 좋을 게 있어요. 네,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이상근이라고 하네요. 자, 이상근. 자, 보시죠. 우리가 양반다리 할 때 쭉 늘어나는 근육, 그리고 이렇게 골반과 대퇴골을 이렇게 딱 잡고 있는 근육입니다. 자, 보세요. 근데 여기 압통점도 이상근 압통점 두 개 있죠? 자, 어떻게, 어떻습니까? 압통점이 요렇게 요렇게 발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청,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 둥구, 약간 이제 이걸, 이거를 이제 진단을 할 때 판별을 굉장히 잘해야 되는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통증과 사실은 좀 비슷한 양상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상근의 압통점이 이렇게 발생하고 통증이 이렇게 발생하고 이렇게 대퇴부 후부를 따라서 따라, 따라간다. 엉덩이와 대퇴부 후부에 걸쳐서 나타난다. 그러나 무릎을 넘어가지는 않는다. 라고 기억을 해두시고, 이제 그 부분에 이제 통, 비슷한 부분에 통증이 나타났을 때 이거를 판별을 잘 해서 치료를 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